자, 첫 번째 기초반이죠. 자, 기초반이 우리 현재 구월 달에 시작했죠. 구월에 시월입니다. 어떤데? 기초반 당연히 뭡니까? 기본적인 이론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이론을 합니다. 기본적인 이론을 하는데, 아, 우리 교재에 보면 법령들이 제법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는데 법령들이 어떤 부분에 들어가 있냐면 사실은 우리 대책론 있겠죠. 대책론. 대책론 범죄에 대한 대책이 대표형이 바로 형벌하고 보안처분이 될 수 있으니까 형벌하고 보안처분에 관련된 법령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특히 보안처분의 종류도 굉장히 많죠. 많기 때문에 우리 보호관찰도 있고 수강명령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명령도 있겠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법니까 제법 많은 법령들이 들어있는데 최근에 우리 시험 경향이 있겠죠. 어, 원래는 범죄학하고 형사정책이 좀 구별되는 학문이긴 한데, 근데 어느 정도입니까? 그 기본적인 그 법령 문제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최근 이 년이죠. 작년 시험하고 올해 시험을 봤을 때 지금 범죄학에서 그러니까 법령 문제가 한 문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해양경찰 간부 문제는 그러니까 옛날 스타일대로 그러니까 아, 법령 문제도 제법 한 다섯, 여섯 문제 정도 나와서 그렇게 처리됐는데, 근데 유독 우리 경찰 간부하고 그다음 또 그러니까 순경 어, 특채죠. 특채 부분에서는 지금 법령 문제가 한 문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추세가 당분간은 유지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첫 파트죠. 우리 교재에 있는 부분들 중에 다 하는 게 아니라 이론 파트만 할 겁니다. 이론 파트에서 이론 파트 집중하고 나중에 이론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되겠죠. 정리가 되고 나면 그 다음 뭘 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 법령을 가미하는 형태로 그렇게 할 겁니다. 아니면 꼭 필요한 법령들이 있으면 한두 개 정도 하는 정도로 마칠 겁니다. 어쨌든 우리 어, 기초반 있죠. 기초 구월, 시월 달에 진행되는 기초반에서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론들이 있겠죠. 이론들만 한다 들어보시면 되고, 이 이론도 그러니까 개념 위주입니다. 개념 위주. 개념 위주의 이론들이고, 우리 교과서가 얇죠. 얇게 만든 이유가 뭐냐면 꼼꼼하게 여러 번 정확하게 읽어두라는 측면이기 때문에 수업도 그러니까 꼼꼼하게 진행할 겁니다. 왜냐하면 법령을 빼버렸기 때문에 꼼꼼하게 진행하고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그걸 읽어서 뭔가 생각을 좀 정립하는 시간을 좀 가져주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이게 바로 기초반 이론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우리 기본 반이 들어갑니다. 다음 커리가 기본반이 우리 십일하고 십이월이 되겠죠. 어떤 기본적입니까? 이론 공부하겠죠. 교재를 가지고. 그 다음 플러스 알파랍니다. 플러스 알파. 이 플러스 알파도 이론입니다. 이론. 제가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우리니까 그 경행 특채가 문제들입니까? 충분히 우리 교재로 커버가 되는데, 근데 우리 그 간부 문제 있겠죠? 간부 문제는 사십 문제입니다. 사십 문제. 그러니까 스무 문제, 똑같은 과목에서 스무 문제를 치는 거하고 사십 문제를 치는 게 굉장히 큰 차이가 나는 게, 수능 문제는 그 기본적인 것들만 나옵니다. 기본적인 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 교재를 충분히 커버가 되고도 남습니다. 남는다. 근데 문제는 간부시험은 사십 문제죠. 사십 문제다 보니까 지엽적인 내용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몇몇 부분들은 그러니까 우리 교재로 커버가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현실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내팽개 쳐두고 그러니까 이 교재는 공부할 수는 없겠죠. 없기 때문에 우리 다음 커린 기본반 있겠죠. 기본반. 우리 교재에 있는 내용을 기초반에 정리를 정확하게 해두면 그거는 컴팩트하게 정리합니다. 컴팩트하게 정리 한번 하고 그 다음 플러스 알파로 자료를 주는데 요 자료가 바로 뭡니까? 우리 간부 시험이라든지 그 다음 또 채용시험에도 조금 어렵게 나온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이론들 있죠. 이론들 좀 더 추가해서 뭡니까? 다음 글에서 공부를 그렇게 할 겁니다. 그래서 차곡차곡 그렇게 단계를 밟을 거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두면 좋겠고, 그 다음 커리가 심화반입니다. 심화반이 우리 일월하고 이월이죠. 이월인데, 자, 이때는 그러니까 이론 플러스 법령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출제하는 측에서 그러니까 법령은 아예 나오지 않는다고 딱 명시적으로 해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그러니까 늘 그러니까 모호하게 이렇게 해놔놓는 이유가 뭐냐면 출제에 들어가죠. 출제에 들어가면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런 지침들을 그러니까 잘 지키는 분들도 있지만 자기 생각대로 내가 생각하기에는 범죄학에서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그러니까 보안 처분과 관련된 법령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들어가죠. 들어가면 느닷없이 뭘 할 수 있습니까? 문제를 낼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그러니까 이 대책과 관련된 문제를 떠나서 우리 유형론에서 그러니까 요즘 얼라들이 사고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소년 범죄도 굉장히 문제가 되는데 소년 범죄는 우리 특별히 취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소년법이 별도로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중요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작년하고 원래 그러니까 그 법령 문제 안 나왔다 해서 법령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요 단계죠. 이론을 어느 정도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이론을 했고, 그 다음에 또 요때 좀 법령을 같이 할 겁니다. 그렇게 형태로 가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기출이죠. 기출. 기출문제 풀이반입니까? 삼월, 사월 달로 진행될 겁니다. 기출문제는 말 그대로 뭡니까? 기출된 문제죠. 문제인데 이때 뭡니까? 우리 최근의 문제들이 있겠죠. 최근의 문제들 좀 추가해서 문제를 좀 풀도록 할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좋겠고, 그 다음 우리 전통적으로 뭡니까? 육십 일 작전이죠. 육십 일반. 요게 오월 육일입니다. 오월 육일인데, 이건 뭡니까? 뭐 예상 문제들을 풀겠죠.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육십 일 작전 때 문제만 드득 푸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보다는 마지막에 정리를 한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얘는 뭡니까? 기본적인 아주 핵심적인 정리를 좀 할 겁니다. 핵심적인 정리를 좀 하면서 그 다음에 한다. 그 다음에 예상되는 문제를 몇 문제를 풀어보는 형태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바랍니까? 우리 육십 일반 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파이널반이 있습니다. 파이널반.
이게 칠월인데 근데 시험이 정확하게 날짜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유동적인 과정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는 아마 넉넉하게 시간이 적어도 한 삼 주 이상 시간이 나면 그때습니까? 요약을 간단하게 하면서 마지막에 전범위 모의고사 형태로입니까? 모의고사를 몇 회 풀면서 정리하는 그런 형태고, 그보다는 마지막에 사실은 뭡니까? 간부반 시험 같은 경우는 뭡니까? 과목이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다섯 과목이기 때문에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마지막 한 두 주 내지 세 주는 뭡니까? 스스로가 정리하는 과정들이 오히려 필요하기 때문에 이 과정은 좀 유동적인 과정입니다. 수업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러니까 수업이 안 될 수도 있는 그런 과정이 되니까 그때 가서 그러니까 정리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형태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우리 특채반 학생들이 있겠죠. 특채반 학생들이 자 여기까지 공부를 하다가 느닷없이 그러니까 어, 다행히도 내년 일 차 시험이 있게 되죠. 그럼 어떡합니까? 일, 이월 달에 바로 뭘로 넘어가야 된다? 바로 문제풀이로 바로 가게 될 겁니다. 그때는 어, 시간을 네 시간을 할 것이 아니라 그때 시간을 조금 늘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출 문제도 좀 정리를 하고 그 다음 또 뭡니까? 육십 일 가는 게 맞겠죠. 맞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늘려서 뭡니까? 늘려서 수업을 하든지 그때 이렇게 형편을 봐서 조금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갑자기 뭡니까? 내년 일 차에 특채시험 있게 되면 아, 기본적으로 뭡니까? 기본반까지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씁니까? 그 다음에 육십 일 작전을 들어가는데 그때 필요해서 필요하면 법령 같은 건 추가해야 되겠죠. 그런 것들은 법령 특강 같은 걸 통해서 뭡니까? 정리를 해두신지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지금 어떻습니까? 범죄학은 그냥 그러니까 수업 듣는데 최대한 집중하면서 그러니까 나중에 복습할 어, 필요도 없이 그냥 그러니까 가볍게 가볍게 읽어주면 되고, 또는 범죄를 우선적으로 공부하겠다 그런 친구들은 복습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해주면 되니까 그렇게 정리하도록 합시다. 자, 일단 우리 커리큘럼이죠. 커리큘럼이니까 이렇게 진행되는 거니까 그렇게 이해를 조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공부 방법 있죠. 공부 방법 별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고력이죠. 사고력. 사고력, 사고력이니까 딴 거 없습니다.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생각. 자, 사고력이라는 게 뭡니까? 한순간에 생기겠습니까? 사고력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고력을 또 키워줄 수는 없습니다. 키워줄 수는 없고 단서만 던집니다. 스스로가 키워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요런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렇게 단서를 던져주죠. 단초란 표현을 쓰는데 단서를 던져주는 겁니다. 단서를 딱 던지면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자꾸 스스로가 생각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업을 한번 내용을 들었다고 해서 여러분들 사고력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아니기 때문에 그 수업을 들은 걸 토대로 해서 이게 뭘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또 자기 나름대로 정립을 좀 해주고 또 다른 문제를 풀면서 그러니까 그 다른 지문 조금 어, 형태가 다른 지문을 가지고 또다시 뭘 해봐야 된다. 또다시 생각을 조금 해보는 게 좋겠죠. 그런 형태로 공부를 해줘야지만 뭘 할 수 있다. 현재 여러분들의 사고력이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됩니다. 딴 거 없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도대체 이 시대 있죠. 그 이론이 나온 그 시대, 그 시대 상황이 어땠길래 범죄가 이런 범죄가 많이 발생했을까? 그걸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그 각각의 이론들을 읽어줘야 되고, 그다음 그 이론의 어떤 장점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항상 이론은 단점을 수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장점이 조금 많은 이론이라 하더라도 단점이 한두 가지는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 단점이 시간이 지나면 좀 부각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단점이 부각이 되고 나면 그 다음에 그걸 또 보완하는 이론이 그 다음에 나오게 되는 겁니다. 우리 대표 여러분들 아마 경찰학에서도 배우겠지만 학습이론이 있겠죠. 그래서 학습이론의 최초는 뭡니까? 우리 서덜랜드라는 사람이 차별적 접촉 이론을 통해서입니까? 학습 이론을 완성하는 형태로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했는데 그 서덜랜드는 뭐라 했습니까? 직접적 접촉을 통해서입니까? 학습을 하게 된다. 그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간접적 접촉을 통해서도 충분히 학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충분히 학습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 요즘 같으면 범죄 관련된 드라마라든지 범죄 관련된 영화들 보니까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특히 어, 여러분들 그런 영화 뭐 미드 잘 보는지 모르겠죠. 옛날에 그러니까 씨에스아이하고 엔씨에스아이 그런 게 있었죠. 특히 엔씨에스아이는 굉장히 그러니까 과학적입니다. 과학적이기 때문에 과학수사입니까? 방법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그럼 범인들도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그러니까 저렇게 범행을 저지르는구나. 아, 저렇게 범행을 저지르니까 저렇게 수사를 하는구나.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점점점 그러니까 범인들이 진화되게 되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례 하나 들어주면 우리 족적 수사가 있습니다. 족적. 이 과학수사 중에 하나가 바로 족적수사인데, 족적이 뭡니까? 발의 흔적입니다. 발의 흔적, 족적수사인데 항상 우리 신발 신고 어디 들어가겠죠? 들어가면 발자국이 남는다 안 남는다? 발자국이 남을 수밖에 없겠죠. 그 발자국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어떤 신발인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지금 뭐습니까? 모든 신발이죠. 모든 신발이 뭡니까? 형태가 다 등록되어 있다 안 되어 있다? 형태가 다 등록되어 있습니다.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요게 뭡니까? 쉽게 말해서 나이키의 무슨 모델이라까지 탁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변에 용의자도 있겠죠. 용의자 한 다섯 명 있는데 유독 A라는 놈만 그러니까 나이키 그 신발 딱 신고 있다. 그러면 걔가 뭐 됩니까? 용의선상에 올라와서입니까? 알리바이 수사 등을 통해서입니까? 범인을 잡아내는 그런 형태를 가는 거죠. 이게 너무 일반화되어 있는 거야. 드라마를 통해서 너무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합니까? 다른 드라마 보니까 뭡니까? 굉장히 좀 뭡니까? 섬뜩한 게 나오던데 그걸 뭡니까? 어, 알려주더라고. 범인이 어떻게 합니까? 범행하기 직전에 그 신발을 들고 뭡니까? 밑에 있는 그 뭡니까? 신발 형태죠. 형태를 칼을 가지고 다 합니까? 잘라버립니다. 다 잘라버리니까 정확한 형태가 찍힐 수가 없겠죠. 그런 형태로 뭡니까? 그러니까 범행을 저지른 거죠. 그런 것들이 드라마에 막 나온다고. 사실은 그런 겁니까? 아무리 드라마를 사실적으로 좀 만들어야 인기를 끌 수밖에 없다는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알려줘서는 안 되는데 그런 것들을 다 알려줍니다. 다 알려줍니다. 그게 좀 문제가 되게 되는 거죠. 사실 그게 웃기는 게 뭐냐면 옛날에 옛날 이야기인데 특채시험 있죠? 특채시험에는 범죄학 같은 게 없었고 특채시험에는 수사 과목이 있어요. 수사 과목. 수사 과목이 있었는데 수사 과목을 뭡니까? 없앤 이유가 뭔지 압니까?
수사 과목을 뭐 학생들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범죄 수법하고 그다음 또 뭡니까? 범죄에 대해서 뭡니까? 수사하는 수법들이 너무 많이 노출이 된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이 과목은 가르쳐서는 안 되고 시험 쳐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거를 없애버렸거든. 없애버리면 싫으니까 이 그 수사 과목이 문제가 아니고 드라마가 문제고 영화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뭡니까? 옛날에 없앤 이유가 딱 그겁니다. 그거. 그러면서 들어온 게 뭐가 됩니까? 범죄학이죠. 사실 여러분들 범죄하고 수사 과목을 비교했을 때 어떤 게 편할까? 특히 학생들은 수사 과목이 훨씬 편합니다. 범죄학은 아무래도 여러분들 됩니까? 어릴 적부터 생각하는 공부를 많이 안 해봤죠. 안 해봤게 되면 굉장히 좀 힘들게 뭡니까? 접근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이론이 아직까지입니까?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정형화돼서 뭔가 통일되게 뭡니까? 규, 어, 서술하는 방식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이런 것들 때문에 뭡니까? 없었는데 어쨌든 생각을 자꾸 해봐야지 여러분들 생각이 늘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뭡니까? 생각하면서 글을 좀 읽어주고 그 시대 상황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문제점을 파악해서 다음 이론의 그러니까 내용들을 좀 체크를 조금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뭡니까? 어차피 범죄학이라는 개념을 잠깐 봤기 때문에 우리 목차를 한번 봅니다. 전체적으로 앞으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앞에 보면 원인론이 나오죠. 페이지가 안 적혀있는데 파트 원이죠. 원인론이 나오고 거기서 뭡니까? 한 장을 더 넘기면 대책론이 나오죠. 대책론이 나오고 오른쪽에 그리고 마지막에 일반론 나오죠. 일반론 안에 그냥 유혹론까지 다 포함을 시켜둔 겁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서 범죄 원인론 봅시다. 자, 범죄학 관련된 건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 경찰에서 기본적인 건 좀 배웠기 때문에 어느 정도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자, 크게 보면 우리 원인은 두 가지죠. 고전학파하고 그다음에 실증주의 학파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아무래도 실증주의 학파니까 과학적으로 그러니까 증명하자는 쪽이기 때문에 이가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합니다. 발달하니까 오른쪽에 보니까 생물학적 원인도 있고, 그 다음에 심리학적 원인도 있고, 사회학적 원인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위에 그러니까 갈등론을 배경으로 하는 그러니까 이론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비판범죄학 그러기도 하고, 다음 페이지입니다. 또는 갈등론적 범죄 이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사람이 그러니까 어릴 적인 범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커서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어떤 그러니까 이벤트, 즉 그러니까 어떤 그 긍정적인 요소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릴 때는 나를 돌봐주는 사람들도 꼭 없고, 그 다음에 나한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따사, 따스럽게, 따스하게 그러니까 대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막 살았죠. 막 살아서 범죄를 저질렀는데, 또 자라다 보니까 그러니까 정말 나를 위해 주는 사람 한 사람 만났겠죠. 만나서 결혼을 해버리면 그때부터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지 않게 된 거죠. 그것처럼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이벤트가 생기죠. 생기면 범죄 성향은 바뀔까 아니면 그대로 유지될까? 그대로 유지된 것이 아니라 바뀔 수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우리는 발달 범죄학이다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생애를 추적해 가면서 범죄가 변화되는 양상들이 있겠죠. 그걸 보는 게 바로 발달 범죄. 그게 바로 최근 범죄 어, 발전 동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달 범죄. 이것도 시험 문제 잘 나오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대책론이죠. 대책론 보니까 우리 예방이죠. 예방하는 것도 입니까? 기본적으로 대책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범죄를 예측하면 충분히 그 범죄를 어, 막을 수 있겠죠. 막을 수 있으니까 예측론도 마찬가지입니까? 대책론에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용들이 사실은 거의 다 법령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책 중에 제일 큰 게 형벌로입니까? 대책을 세울 수도 있고 보안 처분 가지고도 할 수 있겠죠. 그 관련된 게 거의 대부분 법령이라 보시면 되겠고, 오른쪽입니까? 일반론 안에 우리입니까? 유형론까지 포함시켰는데 유형론하고 나머지입니까? 뭐 비범죄론이라든지 범죄 피해자론도 굉장히 뭡니까? 중요한 학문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피해자 관련된 학문들이겠죠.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입니까? 우리는 범죄학을 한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첫 시간에 이야기는 뭡니까? 요 정도로 하고 우리 잠깐만 쉬었다가 했죠. 쉬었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뭡니까? 이 고전주의 학파가 어떤 이야기를 했으며 그다음에 실증주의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를 하나씩 둘씩입니까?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